안녕하세요. 바로 네, 어제 있잖아요. 이 손오공을 한번 제가 뭐지 저쪽이 막 뭐였다 레벨도 올려보고 뽑기도 해보고 다 밀었잖아요. 네, 뽑기 삼 판 아니 뽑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뽑기 세 번만 하고 할 겁니다. 네, 뭐 뽑았는지 말해주도록. 야! 네! 십팔 호 또! 에스피! 에스피! 네, 이벤트 캐릭터 또 얻었습니다. 이벤트 캐릭터. 야, 오늘 운 좋은데? 네, 한번 이거, 이거 한번 그거, 네. 네, 이건 보여주도록 하죠. 이거 두 번째 거예요. 야, 운 좋은 거 싫어? 네, 제가 이렇게 운 좋은 줄 몰랐어요. 원래는 막 베지터나, 어? 뭐지? 아, 네, 퍼. 네, 맨 마지막. 두두둔! 맨 마지막 안 좋을 것 같아요. 잠깐만. 야무치, 야무치, 야야야야, 야무치. 네, 역시 안 좋군요. 한 개돌, 한 개돌 돌파입니다. 한 개돌. 네, 한 개 돌파했어요. 한 개 돌파. 네, 이제 뭘 해야 될까요? 뭔지 알겠죠? 네, 제가 이거 연습할 때 있잖아요. 이거 모일 때 PVP 미션 있어가지고 PVP 미션 했거든요. 근데 이게 있잖아요. 근데 베지터 초사이 육백, 아니 사백이십 몇 렙을 제가 이겼습니다. 유후! 네. PVP 캐주얼 매치. 음, 상대는 뭘까요? 네, 옵니다. 네, 크리링 삼백 렙. 네, 망했네요, 저. 그쵸?
백돌, 내가 어떻게 해야 보라색 악마로 태어나는 건데?
네, 캐주얼 매치에서. 네, 크리링 백 퍼센트 꼈어. 어, 안 꼈네? 개꿀꿀, 개꿀꿀, 개꿀, 개꿀꿀.
셀레는
<laughs>
얼마나 겁쟁인데 지금 지금 엄청 울고 있을 거야. 어, 빨리 구해야 돼.
뭐죠?
난 이미 결정했어.
잘 알잖아. 너 지금 나 피 없는 거 어떻게 알았냐? 피 없어? 맷돌! 지금까지 다른 방법을 제안하지 않은 건 다른 방법이 없다는 거겠지? 짱이다 덤벼. 지금 내가 짱이다.
드디어 공격했네, 이게.
그리고 드래곤 신전으로 데려갔어. 들어갈 수 없게 만들어.
야, 너무나 센 거 아니야, 너 왜 내두고. 얘 너무나 센데? 근데 잠깐만요. 이때 야, 우리는 형제야. 짜자잔. 이 녀석이 확 이게 쉬어봐봐 원 닝닝닝닝 따다다다다 닝닝닝닝. 아, 짜자자자자자.
네. 어잉? 이거 우리 장난친 것 같은데 설마 내가 저 보물을 훔치지 않았지? 이 옆으로 내려가면 다치지 않고 내려갈 수 있어. 이미 훔쳤다 네 보물.
네, 엄청 쉽죠. 끝. 네, 얘는 네, 제가 옛날에 썼던 손오공 일반 있잖아요. 걔는 걔랑 똑같은 아 맞다. 얘도 그 인조인간 피코한테 그것도 심장마비 걸렸을 때, 그걸 이겼을 때 이런 포즈 한 것 같습니다. 네, 잠깐.
의식이라는 게
예. 그럼 뭐야 될까요? 응? 응. 뭔지 알겠죠? 모르겠어요? 응.
점령을 해야 하느냐니요?
스토리잖아요.
진저 쿠키 이름은 너희 시대잖아.
끝. 응?
대피했었어.
응?
오랜만이에요. 너희들은 이 안으로 들어오면 세균에 감염될 텐데 괜찮아?
예.
아, 지금 바카로 온몸에 들고 가도 괜찮아요. 어서 도망쳐요.
근데 비로스님은 잘 못 보여요.
아, 도망칠 수 없어. 그게 가능했다면 내 진저 쿠키들은 전부 도망쳤겠지. 얘들아, 미안해. 내가 바카 바카를 다
음,
아, 맞다, 맞다. 좋은 아침이에요. 나머지는 지금 세균에 감염될 위기구나. 맞아.
고인석.
누군지 모르겠고 일단 엄마한테 뽀뽀해야지 일어났으니까 뽀뽀.
음.
짓이야, 더러운 짓이야. 그냥 여기 주민들이야.
네.
아유, 나한테도 아직 해놓고서.
자네 엄마 동키를 봤나?
이리 오게나, 친구들.
동키? 동키가 누군지 모르겠어. 얘들아 일로 와. 일단 밥 먹어야지.
저, 저기?
말하는 빨리 동키를 찾아야 우리 딸내미 엄마를 지키는
잠깐만,
얘들아. 근데 엄마가 요즘에 고민이 좀 있어. 아,
고민? 우린 그딴 거 들어줄 시간이 없다. 동키는 어딨지?
아, 얘들아 이럴 때는 그게 뭐예요? 라고 물어보는 거야. 아, 얘들아 요즘 고민이 있단다.
그건 궁금하지 않아. 인간은 너무 자기중심적이고 자기 할 일만 하는.
얘들아 다음으로 넘어갈 수 없어. 얘들아 요즘 내가 고민이 있단다.
자, 그러면 그 고민을 들어주도록 하지. 동키는 어딨지?
어허. 동키를 왜 나한테도 찾아 못 사고요. 엄마한테 왜 찾냐고. 동키를 빨리 찾아야 된다고요. 인간 아줌마. 인간 아줌마 아니야. 엄마야.
네, 건너뛰기 너무나 시간이 많이 지나. 이거 뭐냐?
어쨌든 할 말이 뭐지?
뭐야?
할 말 없어 얘들아. 자, 오늘 아침이야.
네, 래퍼.
먹어.
내 띵동? 내 띵동? 내 띵동? 내 띵동.
튀긴 치킨인가?
워터 빨빨.
먹지 않는다.
두두두. 이, 이건 아까 내가 했던 거.
열불나게 하네 우리 아가.
같은 일이 없어. 마지막에
좋지.
그렇고. 이거 이상.
엄청 뜨거운 분위기겠군.
네.
아니 엄청 뜨거운 게 아니라 얘들아.
또 건너뛰기.
아, 엄마가 고민이 있어 진짜.
또 건너뛰기. 얘 혼자라도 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희들이 밥을 먹고 나면 어김없이 엄마에게 찾아야 될 거지가 있는데 그게 뭔 줄 아니?
그게 뭐지?
두두둔 두두둔 두둔 두두두.
이건 뭐지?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는 못 잊는데 이 문제는 참 어렵군.
그래서 엄마가 사실 너희들이 요즘 따라 이상한 일이 많았잖아. 그래서 좀 아침부터 기운 차리라고 준비한 게 있는데 애들이 참
애드립이 뭐지?
누나는 코야. 위치를 알려줘. 머사야, 동키 위치가 아니라 자자자자. 아, 근데 애들이 오늘 아침을 안 먹네.
이겼어요.
아침을 먹어야지. 밖에 보내주던가 하지 엄마가.
네. 이렇게 이겼습니다. 예!
시간과 정신의 방으로 가야 돼 머사야.
네, 조대금 삼백 렙 대비 덱.
머사야, 시간과 정신의 방으로 가야 돼. 아침을 먹어야지.
사 장 일 화. 아, 맞다. 네. 건너뛰기, 건너뛰기. 아, 아, 아이, 이제 가겠습니다. 롤리롤리팝.
어, 인간 적당히 우리 보내줘라. 분량 챙기지 말고. 맞아, 보내줘라.
보내주고 있잖아. 빨리 가.
저 녀석 분량을 생각하는군.
네, pvp 구 회 플레이. 음. 네, 제가 삼십 회를 승리했나봐요. 네. 스토리 삼 회 클리어.
미소스.
음. 네, 네, 또 왜? 또 왜? 또 왜? 또 왜? 또 왜? 또 왜? 네, 미션, 미션. 네, 제트레벨 드디어 십 레벨. 아, 네, 십 레벨 도달했습니다. 제트레벨, 제트레벨. 네.
호호 할머니는 호호호를 아주 잘해주지. 그러니까 내가 가서 해줄게.
미션. 네, 모험 성공을 하면 네, 얻을 수 있습니다.
저 녀석은 매번 불길해. 동키만이 알고 있는데 동키를 또 죽여야 한다니.
아, 맞아. 저 바보한테 동키를 안 물어봤다.
아, 알고 있을 텐데.
이제 여기서 저희는 평화롭게 과자 먹으면서 평생 살면 되는 건가요?
것 같아가지고 못 물어봤어.
네.
인간을 먹습니다, 전하.
삼십 분 뒤에서 만나요. 네. 그럼 이만.
잡으려고 도와준 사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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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정 끌 거였습니다.